이번에도 골문 쪽으로 붙여봤는데 김은표 중앙에서 돌파 시도, 여기서 오른발 슈팅!
예, 2대1 상황입니다. 아, 좋습니다.
마키니의 베테랑 김은표가 팀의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laughs>
스코어는 1대1. 자, 역시 뭐 베테랑 선수답습니다.
지금 김원표 선수의 어떻게 보면 트레이드 마크인데요.
네.
헛다리거든요. 우리가 헛다리라고 얘기하죠.
네.
헛다리 한 번 후에 바로 슈팅까지. 어떻게 보면 조금 골키퍼의 어떤 판단 미스가 조금 보이는데요.
자, 이수창 골키퍼가 조금은 역방향에 걸리면서 선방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뭐 근데 슈팅이 네, 역습입니다.
않았고요. 네, 마키니 역습.
3대2 상황입니다. 3대2 상황.
마키니 역습 오른쪽 바라봤는데 패스미스 연결됐습니다.
아, 네. 아, 반대 열렸습니다.
김은표!
네.
자, 지금 두 팀.
네.
자, 이재훈 선수가
방금 상황도 김현표 선수의 어떤 노림입니다. 사실 바로 슈팅을 때리지 않고 far post에 뛰어들어오는 동료 선수를 봤거든요.
네. 네.
저부 골은 완전히 보고 찾는 겁니다. 아까 패스 나빴지만 이 패스 좋았고요.
다시 보실까요?
예, 들어온 선수 보고 정확하게 밀어줬죠.
자, 이재훈 선수가 이렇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동점골을 또다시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코어 2대2.
저렇게 반대로 가게 되면 예, 이렇습니다.
왼쪽 측면 박스 안쪽 깔끔하게 로빙 슈팅. 로빙 패스 볼 뺏겼어요.
역습이거든요.
마키니 역습 반대편 바라봤습니다.
역습입니다.
여기서 슬라이딩 골!
아!
엄청난 득점이 나왔습니다. 이재훈의 해트트릭.
아, 나가는 줄 알았어요.
저는 저 공을 네 잡지 못할 줄 알았거든요.
<laughs>
아, 대단합니다.
아, 정말, 아, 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거든요. 네, 아, 대단합니다.
자, 오늘 정말 원더골이 나왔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저 진짜 이재훈 선수, 예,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아,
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렇죠. 집중력이거든요.
네.
저런 한 골이 굉장히 팀 선수, 마지막 1초, 예, 열렸습니다.
마지막 마키니 슈팅 골!
아! <laughs> 벌써부터,
자, 전반전 버저비터가 터졌습니다.
아, 오늘 4골인가요?
네, 아, 다시 보실까요?
이재훈 선수.
이게 가랑이 사이로 빠졌고, 자, 이재훈 선수 오늘 경기에서 네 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네.
스코어는 5대3.
모두 그렇습니다, 지금.
네. 자, 왼쪽 돌파 이후에 송민호!
아, 이렇습니다. 반대. 아, 근데, 와, 네. <laughs>
송민호의 득점!
아, 오늘 승민호 선수 굉장히 열심히 뛰고 많이 뛰면서, 아, 굉장히 날렵한 선수라고 했는데요. 또 지금 또 화려한 또 골 세레머니를 보여주는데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송민호 98년생.
네.
자, 왼쪽 측면에서 굉장히 빠른 스피드와 이 마무리 능력까지.
사실, 예, 사실 지금 제가 반대편 뛰어 들어오는 선수가 없었기 때문에 골키퍼 완전히 각이 잡혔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다리 사이가 좀 비었었는데 완전히. 예, 저는 골 세레머니, 예, 굉장히 화려하고, 아, 네, 좋았습니다.
아, 시아번 인터셉트. 아, 송민호 선수예요. 송민호 반대편 연결!
네, 좋았습니다.
최민우 선수인가요? 최민우 선수의 득점.
아, 네, 오늘
자, 이 98년생 친구끼리.
네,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송민호 선수 오늘 원맨쇼인데요.
아, 네.
방금도 드리블 동작 굉장히 좋았고요. 그다음 마지막 패스도 한 템포 딱 늦춰서 딱 보고 차줬거든요.
네.
저런 부분이 굉장히 뭐 좀 칭찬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렇습니다.
한번 다시 볼까요?
오늘, 네.
네, 그렇죠. 지금도 보고 완전히 보고 또 반대편 뛰어드는 선수한테 저 늦췄죠? 한 템포 늦춰서 패스했습니다.